아, 이거? 이것도 볼 거야? 어? 너는 누구니? 오, 길쭉길쭉 커다란 코 넌 누구니? 오, 코끼리, 나야 코끼리. 길쭉길쭉 내 코 참 길지? 번쩍번쩍 빛나는 눈 넌 누구니? 호랑이. <laughs> 무서워? 호랑이 반짝반짝 내 눈 참 빛나지? 다음에 누가 있어? 붉은붉은 엉덩이 넌 누구니? 안녕, 나야 원숭이. 붉은붉은 내 엉덩이 참 빨갛지? 쭉쭉 기다란 목 넌 누구니? 오잉, 나야 기린. 쭉쭉 내 목 참 길지? 기린 목이 참 길어, 그지? 코끼리, 호랑이, 기린 모두 모두 반가워.